일일 일사적 대가야의 왕들이 잠든 곳 고령 지산동 고분군. 고령 지산동 고분군은 고대 대가야의 중심 고분군입니다. 고령 지산동 고분군은 행정구역상 경상북도 고령군 대가야읍 지산리 주산 일대에 위치하며 사적으로 지정된 면적은 팔십일만 삼천이백이십칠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주산의 남동쪽 주능선과 그 사면부에 크고 작은 고분이 다량 분포하는데 이천십 년 정밀 지표조사를 통해 총 칠백사 기의 봉토분이 확인되었습니다. 고분군이 자리한 주산의 뜻 자체가 임금님산이란 사실에서도 대가야의 왕들이 잠든 곳, 즉 대가야왕릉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대한 대형분은 주로 정상부 능선상에 입지하며 중소형분은 능선 일부와 사면부에 위치합니다. 또 대가야 통문을 기준으로 북군과 남군으로 구분되는데 현재까지 대부분의 발굴 조사는 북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지산동 고분군 내 최대 규모의 고분은 금림왕릉으로 전하는 옛 삼십구 호분, 현 오 호분입니다. 금제귀걸이, 환두대도, 금동제 화살통 등 다량의 중요 유물이 출토되었습니다. 광복 이후 천구백육십삼 년 사적 지정 당시에는 상대적으로 큰 봉토분 칠십 기를 대상으로 분포조사를 실시하였으나 정밀한 측량 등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광복 이후 처음으로 정식 발굴 조사가 추진되어 대가야 왕릉으로 추정되는 사십사 호분과 사십오 호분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사십사 호분은 경북대학교 박물관이, 사십오 호분은 계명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굴을 진행하였습니다. 직경 이십칠 미터의 대형분인 사십사 호분은 주곽 주위로 두 개의 부각을 두고 봉분 내에 삼십이 기의 순장곽이 조성되어 동시기 가야 고분 중에서 높은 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계명대학교 박물관에 의해 삼십이 호분에서 삼십오 호분의 발굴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삼십이 호분에서는 지산동 고분군 최초로 금동관이 출토되었는데 백제 신라의 것과 구분되는 독특한 형태로 대가야 금동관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기록 속에서 대가야의 등장은 우선 일본서기 개체기에 가라라는 이름과 함께 반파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며 양직공도 백제국 사전에도 백제의 주변 소국 중 하나로 반파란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더 이른 시기의 기록인 삼국지 위서 한전에 나오는 변진 반로국의 존재가 주목되는데 여기서 반노의 로자가 파자의 옥이라면 고령지방에는 삼국시대 이전인 삼한시대부터 변한의 한 세력으로 반파라는 이름을 가진 나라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사, 오세기 고구려 광개토대왕의 남정 등으로 김해 지역에 자리했던 금관가야의 세력이 약화되자 비교적 심한 타격을 입지 않은 반파국이 대가야를 칭하며 가야 지역의 통합을 다시 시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모습은 금관가야 수로왕의 형으로 등장하는 대가야 시조 이진 아시왕의 신화에서도 나타납니다. 조선초 관찬지리서인 신증동국여지승람 권이십구, 경상도 고령현조에
가야산의 신인 정견 모주가 천신 이비가지에 감응하여 대가야의 왕 뇌질주일과 금관 국의 왕 뇌질청예 두 사람을 낳았으니 뇌질주일은 이진아시왕의 별칭이고 청예는 수로왕의 별칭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파국의 시조를 금관가야 시조의 형으로 설정하여 새로운 패자 반파국이 가야 지역에서의 정통성을 내세우기 위함으로 여겨집니다. 한편 중국의 역사서인 남제서 동남이전 가라국조에
가라국 왕 하지가 중국 남제에 사신을 보내어 보국장군 봉국왕을 제수받았다.
는 기록이 전하는데 봉국왕 하지 역시 반파국, 즉 대가야의 왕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 삼국사기 신라본기 법흥왕 구 년에 나타나는 가야 왕과 신라 귀족의 결혼 기사 등을 통해 대가야의 외교적 노력을 짐작케 합니다. 오늘날까지 기록을 통해 이름이나마 전해지고 있는 대가야의 왕들에는 금관가야 수로왕의 형제이자 대가야를 건국한 이진아시왕, 중국 남제로부터 보국장군 봉국왕을 제수받은 하지왕, 신라와 결혼동맹을 시도했던 인해왕, 대가야의 마지막 왕으로 기록된 도설지왕, 그리고 지산동 고분군 최대 고분의 주인공으로 전하는 금림왕 등입니다. 이처럼 대가야는 사에서 육 세기에 걸쳐 고대 국가로 진입할 수 있는 세력으로 성장하였으나 백제와 신라의 확장으로 인해 점차 쇠퇴하다가 결국 신라의 이사부와 사다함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일일 일사적, 오늘도 사적하세요. 다음 역사적 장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